며칠 전 저에게 한 중국인의 사연이 도착했습니다. 그는 중국의 한 대기업에서 일하며 한국을 단순히 작은 나라라고만 생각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직접 한국을 방문한 후 자신의 생각이 얼마나 편협했는지를 깨닫고 가치관이 완전히 바뀌었다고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중국 베이징에서 온 리웨이라고 합니다. 현재 중국의 한 대기업에서 에이아이 및 스마트 공장 자동화 시스템을 담당하는 팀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말해 저는 한국을 그리 대단한 나라라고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한국 드라마와 케이팝이 세계적으로 인기가 많다는 사실은 알고 있었지만 그것이 한국의 기술력이나 산업 경쟁력과 직접적으로 연결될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중국은 전 세계 제조업을 주도하고 있으며 에이아이나 반도체 같은 첨단 기술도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주변에서도 한국은 중국 시장이 없으면 살아남을 수 없다는 말을 자주 했고 저 역시 그렇게 믿고 있었습니다. 한국이 중국보다 배울 점이 많다고 생각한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런 저에게 한국 방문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저희 회사는 최근 해외 협력을 강화하는 프로젝트를 추진하고 있었고 저는 한국의 한 아이티 기업과 협업 논의를 위해 대표단과 함께 서울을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출발 전 솔직히 큰 기대는 없었습니다. 오히려 우리가 한국 기업과 협력하는 게 맞을까 하는 의문이 들었습니다. 중국은 자체적인 기술력을 충분히 갖춘 나라이고 웬만한 기술은 내부에서 해결할 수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회사에서도 한국 기업을 협력 대상으로 고려하긴 했지만 그냥 한번 가보자는 느낌이 더 컸습니다. 그렇게 큰 기대 없이 한국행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그런데 한국에 도착한 순간부터 제 생각이 조금씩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인천국제공항에 착륙했을 때 저는 공항 시설이 예상보다 훨씬 깨끗하고 현대적이라는 점에 놀랐습니다. 하지만 중국의 국제공항들도 규모가 크고 잘 정비되어 있으니 이 정도는 그냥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며 넘겼습니다. 입국 심사를 마치고 공항을 빠져나오자 한국 측 파트너 회사에서 보낸 차량이 저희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저는 자연스럽게 중국에서처럼 기사님이 운전하는 차량일 거라 예상했는데 도착한 것은 최신 전기차였습니다. 더 놀라운 건 차량이 자체적으로 주차 구역을 빠져나가며 조용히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점이었습니다. 의아해하는 저를 보며 한국 파트너 측 직원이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한국에서는 자율주행 시스템을 적용한 차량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에서도 이 기술을 연구하고 있고요. 그 말을 듣고 저는 당황했습니다. 자율주행 기술은 중국에서도 큰 관심을 받고 있으며 저희 회사에서도 연구를 진행하고 있었지만 이렇게 실생활에서 자연스럽게 활용되고 있는 모습을 직접 본 것은 처음이었습니다. 중국에서도 일부 대도시에서 자율주행 택시가 시범 운행 중이지만 아직 일반화되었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런데 한국에서는 이미 기업들이 실질적인 활용 단계까지 가고 있다는 사실에 놀라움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차량이 고속도로에 진입하자 더욱 놀라운 경험이 이어졌습니다. 도로 위를 달리는 차들은 모두 질서 정연했고 끼어들기나 난폭 운전이 거의 보이지 않았습니다. 한국의 교통 시스템은 효율적이고 정리된 느낌이 강했습니다. 도로 곳곳에 설치된 스마트 교통 시스템이 차량 흐름을 조절하고 있었고 내비게이션에서도 실시간 도로 상황을 분석하여 최적의 경로를 안내해 주었습니다. 서울 도심에 도착하면서 저는 더욱 놀라게 되었습니다. 거리는 깨끗하고 질서정연했으며 특히 스마트 기술이 곳곳에 적용되어 있었습니다. 교차로마다 스마트 신호등이 차량과 보행자의 흐름을 자동으로 조절하고 있었고, 거리 곳곳에는 에이아이 기반의 씨씨티비 교통 상황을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있었습니다. 또한 스마트 빌딩들이 도심 곳곳에 자리 잡고 있었으며 건물 내부에서는 아이오티 기술이 적용된 다양한 시스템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한국의 대중교통 시스템 역시 예상보다 훨씬 발전해 있었습니다. 지하철과 버스는 정시 운행되었고 역마다 안내 시스템이 정확하고 편리하게 구축되어 있었습니다. 특히 결제 시스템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저는 한국의 교통카드 하나로 지하철, 버스, 택시를 모두 이용할 수 있다는 점이 놀라웠습니다. 중국에서도 모바일 결제가 보편화되어 있지만 한국에서는 카드 한 장으로 전국 어디서든 이동할 수 있다는 점이 효율적이고 편리하게 느껴졌습니다. 이 모든 것을 경험하면서 저는 점점 더 한국의 기술력과 시스템에 감탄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출장이라고 생각했던 이번 방문이 제 사고방식과 가치관을 완전히 바꾸는 계기가 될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작은 나라라고만 여겼던 한국이 오히려 미래형 도시로 빠르게 발전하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된 순간이었습니다. 서울에 도착한 저는 처음으로 이 도시를 제대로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공항에서 도심까지 이동하는 동안에도 여러 가지 놀라운 점을 발견했지만 본격적으로 한국의 기술과 시스템을 접하게 된 것은 다음 날부터였습니다. 우선 한국의 대중교통 시스템은 저에게 큰 충격이었습니다. 저는 중국에서도 종종 지하철을 이용했지만 한국의 지하철은 전혀 다른 차원이었습니다. 역사 내부는 깔끔했고 곳곳에 편리한 시설이 배치되어 있었습니다. 가장 인상적이었던 건 승강장과 열차 내부에서 와이파이가 끊기지 않는다는 점이었습니다. 중국에서도 지하철 내 인터넷 연결이 가능하긴 하지만 일부 지역에서는 속도가 느려지거나 신호가 끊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서울에서는 처음부터 끝까지 빠르고 안정적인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한국의 대중교통 결제 시스템은 너무나도 편리했습니다. 저는 중국에서 주로 스마트폰 큐알코드 결제를 이용하지만 한국에서는 교통카드 한 장으로 지하철과 버스는 물론 편의점과 카페에서도 결제가 가능했습니다. 특히 환승 시스템은 너무나도 효율적이었습니다. 지하철에서 버스로 환승할 때 자동으로 할인이 적용되었고 모든 과정이 매끄럽게 이루어졌습니다. 이러한 편리함은 단순한 인프라 발전이 아니라 한국이 아이티 기술을 활용해 생활 속 편리함을 극대화하고 있다는 사실을 피부로 느끼게 해주었습니다. 저는 한국이 단순히 작은 나라라고만 생각했지만 실제로 경험해보니 기술력과 시스템이 굉장히 체계적으로 운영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그날 오후 저는 한국의 아이티 기업을 방문하게 되었고 그곳에서 더욱 충격적인 경험을 하게 됩니다. 아이티 기업 방문 일정은 오후 두 시로 예정되어 있었습니다. 점심 식사를 마친 후 우리는 서울 강남에 위치한 해당 기업의 본사로 이동했습니다. 사무실 건물에 도착하자마자 저는 또 한 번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건물 출입 시스템부터가 달랐습니다. 중국에서도 보안 시스템이 엄격한 기업들이 많지만 이곳에서는 사원증 없이도 얼굴 인식만으로 출입이 가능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방문객인 저희까지도 사전 등록된 얼굴 정보로 간편하게 입장할 수 있었다는 점이었습니다. 한국 기업 직원이 저희에게 말했습니다. 저희는 보안과 편의성을 동시에 고려해 얼굴 인식 기반 시스템을 도입했습니다. 출입뿐만 아니라 사무실 내에서도 다양한 기능을 제공합니다. 그 말을 듣자마자 저는 이 정도 시스템은 중국에도 있지 않나 하고 생각했지만 내부에 들어가 보니 그 수준이 전혀 달랐습니다. 회의실에 도착하자 자동으로 조명이 조절되고 미팅 준비가 끝나자 에이아이 비서가 자동으로 회의록을 생성하기 시작했습니다. 중국에서도 에이아이 기반 시스템이 발전하고 있지만 이렇게 실무에서 자연스럽게 사용되는 모습은 처음 보는 광경이었습니다. 더군다나 모든 시스템이 사용자의 불편함 없이 원활하게 작동하는 것이 인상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를 가장 놀라게 한 것은 회의 도중에 있었습니다. 한국 측 기업 담당자가 자사의 최신 스마트 팩토리 솔루션을 소개하면서 실시간으로 공장의 운영 상황을 보여주었는데 모든 것이 한치의 오차 없이 자동화되어 있었습니다. 이 공장은 무인 시스템으로 운영됩니다. 에이아이 모든 생산 공정을 실시간으로 조정하며 문제 발생 시 즉시 대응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저는 화면을 보며 한동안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중국도 스마트 팩토리 시스템을 도입하고 있지만 대부분 부분적인 자동화에 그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한국에서는 에이아이가 공장 운영의 핵심 역할을 하고 있었고 이를 통해 비용 절감과 생산 효율성을 극대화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저는 확실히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은 단순한 작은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우리 중국이 배워야 할 점이 많은 나라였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끝이 아니었습니다. 다음 날, 저는 한국에서 또 하나의 결정적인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날 회의를 마친 후 저는 한국 기업의 담당자들과 함께 저녁 식사를 하기로 했습니다. 평소 같았으면 그저 가벼운 비즈니스 만찬 정도로 생각했겠지만 이날의 식사는 제게 또 다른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식당은 전통적인 분위기가 느껴지는 한식당이었지만 내부 운영 방식은 완전히 현대적이었습니다. 입구에 들어서자 먼저 태블릿을 이용해 대기 등록을 해야 했습니다. 중국에서도 일부 대형 음식점에서는 큐알코드로 예약을 받지만 한국에서는 이 시스템이 중소형 음식점까지 자연스럽게 도입되어 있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주문 방식이었습니다. 종업원을 부를 필요 없이 테이블에 설치된 터치스크린을 이용해 모든 주문을 할 수 있었습니다. 심지어 에이아이 기반의 추천 메뉴 시스템이 있어 저희가 선호할 만한 요리를 추천해 주기도 했습니다. 음식이 나오자 또 한 번 놀랐습니다. 식탁 위에는 작은 로봇이 다가와 음식을 서빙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로봇 서빙이 중국에서도 시범적으로 도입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한국에서는 이것이 이미 일상적인 모습이라는 점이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러나 저를 가장 놀라게 한 것은 결제 방식이었습니다. 한국에서는 큐알코드보다 엔에프씨 기반의 간편 결제가 보편화되어 있었고 보안 문제까지 철저하게 관리되고 있었습니다. 중국에서도 모바일 결제가 널리 사용되지만 큐알코드 중심의 결제 방식이 보안 문제를 일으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한국은 한 단계 더 발전한 시스템을 정착시키고 있었습니다. 이날 저녁을 마치고 숙소로 돌아오면서 저는 깊은 생각에 빠졌습니다. 그동안 저는 한국을 작은 나라라고만 생각했지만 이제는 그 생각이 완전히 잘못되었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한국은 단순한 문화 강국이 아니라 기술과 시스템 면에서도 배울 점이 많은 나라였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 저는 한국 의료 시스템을 경험하면서 또 한 번 새로운 깨달음을 얻게 됩니다. 다음 날 아침, 예상치 못한 일이 발생하였습니다. 전날 회식 자리에서 과식을 한 탓인지 아침부터 심한 복통이 찾아왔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소화불량이라 생각하였으나 시간이 지나도 통증이 가라앉지 않았습니다. 결국 한국 기업의 담당자에게 도움을 요청하였고 그는 신속하게 저를 병원으로 안내해 주었습니다. 사실 병원을 방문하는 것이 내심 걱정되었습니다. 중국에서는 기본적인 진료를 받기 위해서도 긴 대기 시간을 감수해야 하며 예약 없이 방문할 경우 몇 시간씩 대기해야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한국의 병원은 전혀 달랐습니다. 병원에 도착하자마자 자동 접수 키오스크를 이용하여 간단히 신원 정보를 입력하였고 몇 분도 채 지나지 않아 진료실로 안내받았습니다. 이와 같은 신속한 절차에 저는 적지 않은 놀라움을 느꼈습니다. 의사는 매우 친절하였으며 제 증상을 면밀히 확인한 후 상세한 설명을 덧붙여 주었습니다. 이어서 혈액 검사와 초음파 검사가 즉시 진행되었으며 모든 과정이 효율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특히 검사 결과가 단 삼십 분 만에 나왔다는 점이 매우 인상적이었습니다. 중국에서는 동일한 검사를 받을 경우 몇 시간에서 하루 이상 대기해야 하는 것이 일반적인 상황입니다. 하지만 한국에서는 이 모든 과정이 체계적인 시스템 내에서 빠르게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약 처방 과정 또한 매우 편리하였습니다. 병원을 나온 후 인근 약국에서 즉시 처방약을 수령할 수 있었으며 약사는 친절하게 복용 방법을 설명해 주었습니다. 그러나 무엇보다 가장 인상적이었던 것은 비용이었습니다. 저는 외국인이기에 보험 혜택을 받을 수 없을 것으로 생각하였으나 예상보다 훨씬 저렴한 비용이 청구되었습니다. 중국에서는 신속한 진료와 양질의 의료 서비스를 받기 위해 상당한 비용을 지불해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한국에서는 외국인도 합리적인 가격에 수준 높은 의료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었습니다. 이 경험을 통해 저는 한국이 단순히 아이티 및 기술 분야에서만 앞서 있는 것이 아니라 사회 시스템 전반에서도 매우 높은 수준의 효율성과 편리함을 갖추고 있음을 직접 체감할 수 있었습니다. 병원을 나오며 저는 한국 기업 담당자에게 솔직한 감정을 전하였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한국이 이토록 발전한 나라일 줄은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기술뿐만 아니라 의료 시스템까지도 이렇게 체계적이라니 중국이 한국을 단순히 작은 나라라고만 생각할 것이 아니라 배워야 할 점이 많다는 사실을 새롭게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는 미소를 지으며 조용히 답하였습니다. 한국과 중국은 경쟁자가 아니라 함께 발전해 나가야 할 파트너라고 생각합니다. 서로 배울 점이 많기 때문입니다. 그의 말을 들으며 저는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한국을 직접 경험하기 전까지는 알지 못했던 것들이 점차 명확해지고 있었습니다. 제가 기존에 가지고 있던 한국에 대한 인식과 실제 경험한 한국은 너무나도 달랐습니다. 그리고 이 깨달음은 단순한 감탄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저희 사고방식과 태도에도 중요한 변화를 가져올 것 같았습니다. 병원을 나온 후 저는 주변 거리를 걸으며 서울의 모습을 좀 더 살펴보기로 하였습니다. 도시는 정돈되어 있었으며 시민들을 위한 편의시설이 곳곳에 배치되어 있었습니다. 특히 공공 와이파이 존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저는 스마트폰을 꺼내 인터넷 속도를 확인해 보았는데 놀랍도록 빠르고 안정적이었습니다. 중국에서도 오지 기술이 발전하고 있지만 공공장소에서 이처럼 무료로 빠른 인터넷을 안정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경우는 많지 않습니다. 그러나 한국에서는 누구나 손쉽게 연결할 수 있도록 체계적인 시스템이 구축되어 있었습니다. 이 순간 저는 한국 기업 담당자의 말이 다시금 떠올랐습니다. 한국과 중국은 경쟁자가 아니라 함께 발전해 나가야 할 파트너라고 생각합니다. 이전까지 저는 중국이 한국보다 우월하다는 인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경험을 통해 한국에서 배울 점이 많다는 사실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깨달음은 제 삶에 있어 매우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이라 생각하였습니다. 한국에서 경험한 것들은 단순한 신선한 사실이 아니라 향후 저의 업무 방식과 삶의 태도를 변화시키는 소중한 가르침이 되었습니다. 이제 저는 한국을 떠나 중국으로 돌아가야 하지만 이번 방문은 제 인생에서 결코 잊을 수 없는 경험으로 남을 것입니다. 그리고 저는 이곳에서 배운 것들을 제 동료들에게 그리고 제 주변 사람들에게 꼭 전하고 싶습니다. 한국은 결코 작은 나라가 아닙니다. 한국은 강한 나라입니다. 시스템이 강하고 기술이 강하며 국민들이 강합니다. 저는 이제야 그것을 분명하게 깨닫게 되었습니다. 한국에서의 마지막 날, 저는 호텔 창가에 앉아 서울의 야경을 바라보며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한국에 오기 전과 지금의 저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한국은 단순한 작은 나라가 아니라 기술과 시스템, 그리고 사람들의 사고방식까지 모든 면에서 앞서 있는 나라였습니다. 출국 당일, 저는 아침 일찍 짐을 정리하며 한국에서의 마지막 순간을 곱씹었습니다. 호텔 체크아웃을 마친 후 한국 기업 담당자와 함께 공항으로 향했습니다. 이동하는 동안 서울의 거리를 다시 한번 바라보았고 이곳에서의 경험이 얼마나 소중했는지를 새삼 깨닫게 되었습니다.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하자마자 저는 또 한 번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자동화된 출입국 심사 시스템, 효율적인 보안 검색, 공항 곳곳에 배치된 스마트 로봇 안내 시스템까지. 한국은 공항 운영마저도 최첨단 기술을 활용해 관리하고 있었습니다. 수속을 밟으며 저는 이곳이 단순한 교통의 중심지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발전을 보여주는 중요한 창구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출국 전 면세점을 둘러보며 마지막 기념품을 구매한 후 한국 기업 담당자와 작별 인사를 나누었습니다. 정말 감사했습니다. 한국에서 많은 것을 배우고 갑니다. 그는 미소를 지으며 답했습니다. 언제든 다시 오세요. 앞으로 한국과 중국이 함께 발전할 수 있도록 좋은 관계를 이어갔으면 합니다. 비행기에 탑승한 후 저는 창밖으로 서울의 전경을 마지막으로 바라보았습니다. 짧은 시간이었지만 한국은 제 사고방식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저는 더 이상 한국을 작은 나라라고 부르지 않을 것입니다. 오히려 중국이 배워야 할 점이 많은 나라라는 것을 직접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비행기가 이륙하자 저는 스마트폰을 꺼내 에스엔에스에 글을 남겼습니다. 한국은 생각보다 훨씬 강한 나라다. 크기가 아니라 시스템과 기술력에서 진정한 강함이 느껴진다. 우리는 한국을 경쟁자가 아니라 배우고 협력해야 할 파트너로 바라봐야 한다. 중국으로 돌아온 후에도 한국에서의 경험이 계속해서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회사에 복귀한 첫날, 저는 출장 보고서를 작성하며 다시 한번 한국에서 보고 배운 것들을 정리했습니다. 그런데 보고서를 작성하면서 한 가지 고민이 들었습니다. 이 내용을 있는 그대로 보고해도 될까? 한국 방문 전까지 저는 한국을 기술적으로 중국보다 뒤처진 나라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경험한 한국은 전혀 달랐습니다. 기술력, 시스템, 그리고 사회 전반의 효율성까지 한국은 이미 선진적인 방식으로 운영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내용을 그대로 보고하면 윗선에서 이를 어떻게 받아들일지 고민되었습니다. 그러나 저는 거짓된 보고를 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솔직하게 보고서를 작성하기로 했습니다. 한국의 스마트 공장 시스템, 자율주행 기술, 공공 인프라의 효율성, 그리고 의료 시스템까지 한국에서 직접 경험한 모든 것들을 정리하며 마지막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한국은 경쟁자로만 볼 나라가 아니다. 오히려 협력해야 할 대상이며 배울 점이 많은 국가다. 보고서를 제출한 후 저는 상사의 반응을 조심스럽게 지켜보았습니다. 그런데 뜻밖에도 그는 보고서를 진지하게 읽더니 이렇게 말했습니다. 흥미롭군. 우리도 한국의 시스템을 더 연구해 볼 필요가 있겠어. 그 말을 듣고 저는 안도하면서도 내심 뿌듯했습니다. 한국에서의 경험이 저 개인의 깨달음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회사 차원에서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을 것이라는 가능성을 느꼈기 때문입니다. 그날 저녁, 저는 한국에서 친해진 기업 담당자에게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언젠가 다시 한국을 방문하고 싶습니다. 그때는 단순한 출장이나 견학이 아니라 진정한 협력을 위해 만나고 싶네요. 곧바로 답장이 도착했습니다. 언제든 환영합니다. 한국은 항상 열려 있습니다. 그 메시지를 읽으며 저는 다시 한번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한국에서의 경험은 단순한 출장 이상이었습니다. 그것은 제 사고방식을 바꿔놓았고 앞으로의 방향까지 새롭게 설정해 주었습니다. 한국과 중국은 앞으로도 많은 부분에서 경쟁할 것입니다. 하지만 경쟁 속에서도 배울 점이 있다면 인정하고 협력할 수 있다면 함께해야 합니다. 그것이 진정한 발전이 아닐까요? 이제 저는 더 이상 한국을 작은 나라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작은 나라가 가진 거대한 가능성을 직접 보고 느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저는 확신합니다. 이 경험은 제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깨달음 중 하나로 남을 것이라고. 서울에서의 마지막 순간을 떠올리며 저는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한국의 발전과 가능성은 결코 과소평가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나래이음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